너 걔랑 사귀는 거야?
여기 수업 처음 들으시죠?
영씨는 영혼이 맑은 사람이에요.
같이 쓰실래요?
우리 만날까?
엄마한테 소개해줄 사람 있어.
누군데?
엄청 중요한 사람.
나는 이 바닥에 영원한 사랑을 믿는 게 바보 같은 건 줄 알았어.
같이 있는 게 같이 있는 게 아니잖아.
설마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건 아니죠?
너는 영원한 사랑이 있다고 생각해?